만나가 놀러 다니네. 예? 여보야, 우리 보리차 일어나. 생강 이천 원. 아, 아, 오늘 내가
네. 사진 찍을 때는 손님들 잘 안 오더런데.
네?
사진 찍으려면 손님이 빨리 안 오가 또 기다리고 이래야 된대. <laughs>
이게 원래 그렇죠. 사람 심리가 이렇게 기다리면은 안 오고 이렇게 기다리지 않고 엉겁결에 손님들 줄 서 있고.
예. 기다리면 안 오거든. 예. 예. 맞아.
괜찮아요. 저 조금 예, 예, 식혀놔야 돼요.
이래 식혀놓을까?
가방에 넣어놓으면 이게 약간 쉬더라고요.
예. 일어나면 말, 마를 건데?
말라도 괜찮아요.
마르면 맛없다.
아, 괜찮아요.
한 개 먹어봐서 얼마나 맛있는지 우리 집 거는.
음. 저는 말랐건 뭐하건 다 잘 먹어요.
응. 이래가 맨모타리 물 남겨.
네?
순대는 안 먹고. 순대는. 순대 뭐야지.
순대랑 간하고 넘고. 일 인분 얼마죠, 이모님?
삼천 원?
네?
삼천 원.
맨날 여기 좀 사와야지. 계산에다가 나오고, 아니, 아니, 괜찮아.
아니, 오래됐, 오래됐고, 맛있다. 집에 순대가.
좋아하는데 소화가 안 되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얼마나 드릴까?
예?
얼마나? 오천 원. 오천 원 다 드릴까? 예.
사모님 맛있어요.
맛있지?
네, 매콤한 맛이 나면서 향도 있고 뭔가.
예. 예, 그거는 간도 됐고.
네. 아.
요 근처에서는 제일 맛있답니다.
아, 네.
요 일대.
아, 겸손하시네요.
수영 시장이요.
수영시장에서 맛있다 이거보다는 아, 부산에서 최고 맛있다.
아, 네, 아니, 해운대하고 광안리고 다 사러 와요. 예.
이 표현 어떠세요?
그렇게네.
부산 최고의 맛.
전부 다 맛있다고, 이야기.
너무 거-, 겸손하시, 이 일대가 아니고 부산에서 제일 맛있다.
예. <laughs> 예.
어, 직접 찾아오셔도 실망 없으실 것 같아요.
예, 찾아옵니다.
맛있어요. 어,
한문무반 사람 다 찾아와.
예.
차 타고.
아, 간도 이렇게 배 있구나. 그 순대가 보통은 약간 밍밍하잖아요.
예, 예.
쌈장으로 찍어 먹든 소금으로 찍어 먹든.
예, 이거는 맹금무도 괜찮은 순대는.
네, 간이 돼 있고 좀 매콤한 맛이 뭔가 확 땡기는 맛? 아, 제가 순대를 여기저기서 먹어봤는데, 어, 그래도 손 안에 꼽힐 정도로, 예,
예.
맞죠?
네, 맛있어요. 맛있,
우리 남한, 남한 사람들 요, 오요 뭐요?
네네. 아, 맛있네요. 지금 먹다가 일어나서 촬영하고 있는데 빨리 먹고 싶습니다. <laughs> 지금 저는 오늘 여기 촬영을 하러 왔기 때문에 촬영이 우선이고 먹는 건 조금 있다가.
이 순대는 좀 식어도 뻐덩 안 하거든요. 다른 순대는 식으면 또 뻐덩한 게 있다고.
아버님도 여기 단골이세요?
아니요, 단골에.
아, 얼마나?
우리 애들은 전부 경기도 사는데, 내 혼자 여, 여, 살기 좋아서 여.
네. 아, 그렇죠. 부산이 날씨도 푹하고 올겨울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춥다고 하는 게 저기 경기도 정도 가면 이 정도면 더운 날씨예요.
그보다도, 여, 팔도시장은,
아, 팔도시장이 활기가 있고 좋죠.
병, 병이 들어가고, 수고하세요.
그렇죠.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가시대.
네.
기름을 어떻게 합니까?
천 원씩.
순대, 순대하고 허파하고 삼천 원씩.
내장은 잠깐만.
사모님, 그 특별히 쉬시는 날은 없고 일요일 날 이렇게 일이 있으시면 쉬신다고 하셨죠?
예.
그리고 그 영업시간은 아침 열 시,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예. 예.
근데 열한 시에 오시면 된다고 그러셨죠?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얼마나치 드릴까요? 사천 원치. 사천 원. 내장은
내장 조금만.
조금 넣을까요?
아, 순대만.
순대만?
예. 내장 뭐 곱창 같은 거 그건 먹던데.
예.
그거 조금 주세요.
예.
왜 촬영하는데?
예?
왜 촬영하는데?
아, 이, 유튜브에 나오는데 맛집이에요.
맛있는 집.
아, 그래, 여기서 멀리서 지금 또 온다.
맛있는 순대. 아, 멀리서 오신 거예요?
예.
아. 근데 맛이 멀어도 오게끔 만드는 맛이네요.
예.
저 먹어보고 지금 먹고 있거든요?
아, 맛있어요. 저전에 차 타고 가다가 내려갖고 사갖고 가려고.
네. 아, 그러셨구나. 일부러도 찾아오실 맛이네요. 음.
오천 원 너무 많을 것 같아.
예, 예.
사천 원치 샀구만은.
전에는 삼천 원 사도 둘이 먹는데 지금은 올라갔고, 이제 삼천 원어치 양이 좀 작다.
아,
딱 혼자 먹을 거밖에 안 주니까.
잘못했네.
예.
오천 원치 살 거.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아니.
어머님, 그러면 그 순대를 판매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육 년 밖에 안 돼.
한 육 년 정도요?
예. 이거는 앞에는 오래됐고, 사람들이.
아, 아, 네네.
다른 사람이 팔았지.
아, 네네.
예.
아, 그 왜 여쭤보냐면요.
예.
보통 뭐 몇 년 됐고 몇 년,
어, 한 사십 년 뭐 이래, 이 자리는 그래 돼.
네. 아, 원래 자리 여기 하셨던 분은 사십 년 정도 되시고 사모님이 여기 육 년 정도를 하신 거죠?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도 오래 하셨네요. 뭐,
근데, 뭐, 그 뒤에, 앞에 사람들, 어떤 사람은 앞, 앞에 거 다 보태가 자기가 사십 년이라 한대.
아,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laughs>
왜냐면, 그러니까 이제 아, 어머니든 아니면 뭐 아는 분이든 누구든 해갖고 이어서, 이어서 몇 년.
음. 예.
근데 지금 사모님도 이어서 이렇게 하시면 사십 년 되시잖아요.
예.
그렇죠? 아, 아무튼, 예. 역사와 전통의 통통찰순대 맛있습니다.